회의 시작하시죠. 너 입술 뭐니 그거? 입술 빨간 거 뭐라고 설명할 거야?
왜?
야, 너 내일 뭐 하냐?
여자친구 만나는데? 왜?
아니, 내일 홍성현 서울 온다는데 클럽 가자.
클럽? 아씨, 안 돼. 걸리면 좆대.
아, 그냥 여자친구한테 구라치고 나오면 되잖아.
안 돼. 아, 눈치 존나 빨라.
아, 진짜. 야, 한번 싸워. 아니, 뭐 찐사랑이야? 걔랑 결혼할 거야?
아니, 그건 아닌데.
아니, 정승빈 병신같이 여자친구 눈치를 보냐? 아, 걸리면 그냥 헤어져.
지금은 헤어지면 안 돼.
왜?
저번 달 걔 생일 때 내가 샤넬백 사줬거든? 근데 다음 달이 내 생일이잖아. 그때까진 뻐겨야 돼.
<laughs> 개웃기네.
아, 받아야지.
야, 안 걸리면 되잖아. 요즘 클럽 뭘 존나 좋대.
진짜? 아, 일단 알았어. 끊어봐. 아이씨, 뭐라고 말하지? 자기야, 그 철수 알지?
어?
내 불알 친구.
아, 김철수 오빠?
철수 여친한테 차였대.
왜?
여자친구 몰래 클럽 갔다가 걸렸다던데.
차일만 하네.
왜? 몰래 가서?
아니, 몰래 간 것도 있고 여친 있는데 클럽을 왜 가?
걔는 그러니까 여자를 꼬시려고 간 게 아니라 음악 듣고 춤추는 게 좋아서 갔다던데?
지랄. 그 오빠 완전 쓰레기네.
어, 맞아. 그 새끼 쓰레기야.
아, 나 철수 오빠 싫어. 그 새끼랑 어울리면 오빠 죽는다.
아, 걱정하지 마. 오빤 다른 남자들이랑 달라. 아, 진짜야. 너무 티날려나? 와, 씨. 나 존나 천재인 듯.
이게 예뻐, 이게 예뻐?
이게 이쁜데? 아, 이 새끼 왜 전화 안 하지? 카톡 안 읽었나?
오빠 전화 왔는데?
자기야. 부장님. 아, 예, 부장님. 예? 돌아가셨다고요?
진짜요? 아, 예, 예, 그럼요. 아, 예, 바로 가겠습니다. 네.
왜?
자기야, 미안한데 부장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장례식장 가봐야 될 것 같아.
지금?
내가 또 팀 막내고 지금 다들 식장에 도착했다고 하셔가지고 나 지금 집 가서 빨리 옷도 좀 갈아입어야 될 것 같거든. 진짜 미안해. 나 오늘 같이 못 있을 것 같아.
어쩔 수 없지. 괜찮아.
자기야, 진짜 미안해. 내가 분위기 봐서 중간중간에 전화할게.
알겠어. 잘 갔다 와.
예, 박수철 부장님, 박수철 성공했습니다. 예, 이따 뵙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네가 뭔 부장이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존나 재밌겠다, 간만에. 씨. 맞다. 좆될 뻔했다. 와, 씨.